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부대 정원문화산업학과에 있는 박은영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를 나눠볼 주제는 새로운 시대의 정원 가치에 대한 얘기입니다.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장면, 저 사진에 제가 있습니다. 어, 저희 학교에 있는 정원이고요. 어, 저희 학교에 있는 정원은 어, 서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일과가 끝난 다음에 혹은 어, 서향을 바라보고 어, 있어서 그 낙조가 질 때 굉장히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원에서 학생들을 교육을 하고요. 어, 또 제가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여기서 여러 가지 식물도 심어보고 가꿔보고 하면 실습 정원으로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 정원은 저희 학교의 어, 실습 정원이지만 또 지역에 어, 아주 중요한 어, 그런 지역 사람들과 매개가 되는 그런 정원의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정원 교육들 그리고 정원에 필요한 여러 가지의 어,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시기 시대에 어, 좀 얘기해보고 싶은 것이 이제 첫 번째는 미래 사회에 대한 얘기입니다. 앞으로 있을 미래 사회의 그런 주거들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어, 혹시 이 티비 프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티비엔에 있는 그 미래 수업이라는 그런 어, 프로였고요. 이때의 주제가 아파트 혁명 가능할까라는 주제였었는데요. 이때 이제 많은 패널분들이 나오셔서 어, 아파트가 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거기 이제 굉장히 뭐 유명한 연예인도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일 인 가구도 있고, 그 다음에 노인 가구도 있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우리나라에 거주하고 있는 그런 외국인들까지 나와서 어, 주제가 뭐였냐면 니네가 살고 싶은 주거를 한번 그려봐라 라는 주제로 같이 토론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뭐 예산, 살고 싶은 동네, 뭐 방의 구조 이런 것들이 각각 다르긴 했었지만 어, 많이 그림을 그려냈었는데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 공통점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공통점은 바로 테라스였어요. 자연과의 접촉, 자연과의 접촉을 통해서 정원들을 끌어, 끌어들이는 그런 주거를 사람들이 다 공통적으로 원했었던 거였죠.
여러분들 아마도 이 프로 말고도 구해줘 홈즈라는 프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지역도 다르고 방의 크기도 다르고 예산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사람들이 그 패널들이 나와서 환호하는 대목들이 꼭 있거든요. 그때 아마 그 테라스 나오는 주택들을 보면 사람들이 굉장히 다 와 했던 기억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혹시 이제 유튜브에 보면 그 김미경, 김용습의 어, 한 방에 알 수 있는 이천이십이 년 트렌드라는 어, 유튜브가 있어요. 거기 한번 보시면 올해 가장 중요한 그런 트렌드가 gardening을 꼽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도 거의 비슷한 사례이거든요. 자, 우리가 팬데믹 시대를 지나왔습니다. 팬데믹 시대를 지나면서 아주 큰 교훈이 있었습니다. 그 교훈은 뭐냐면 생각보다 우리 생활을 굉장히 많이 바꿔놓았죠. 재택근무가 일어났었고요. 우리 줌이라는 어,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실시간으로 어, 멀리 있는 사람들과도 다 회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안 되는 것들이 있더라는 거죠. 그게 뭐였냐면 자연과의 접촉이었었어요. 그래서 그 자연이 멀리 있는 자연은 의미가 없어요. 저희 가까이에 들어와 있는 자연이 저희한테 굉장히 큰 의미를 주었던 거였죠. 지금 저 사진 어딘지 아시겠어요? 이 사진 여의도에 있는 더 현대라고 하는 백화점입니다. 우리 백화점이 어떤 데일까요? 백화점은 굉장히 큰 상업 공간으로서 거기에 아주 명품들이 들어와서 물건을 팔아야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런 공간에 한 층을 다 비워서 정원을 만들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상업 공간 아마도 굉장히 계산을 했을 겁니다. 그 현대백화점에서의 뭐 재무팀, 경영팀들이 이 한 층을 비웠을 때의 물건을 파는 값과 굉장히 많은 비교를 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한 층을 다 비웠다는 것은 저희에게 굉장히 큰 메시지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지금 이 장면은 크리스찬 디올이라는 그 명품 브랜드에서 패션쇼를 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이 명품 브랜드들이 gardening에 지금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이비통이라든지 로에베라든지 이런 데서 이미 gardening을 할 때 입을 만한 복장들을 가지고 명품 브랜드에서 만들어내고 있어요. 우리 첼시 가든쇼를 가보시면 아주 세계적인 기업들이 정원을 만들어서 출품하고 있는 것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아모레 성수라든지 설화수 같은 경우에 정원들을 만들고 있는 그런 추세인 거죠. 왜 그럴까요?
기업들이 이 자연에 대한 가치, 나아가서 정원에 대한 가치들을 굉장히 크게 보고 있는 것들인 거고, 거기에 이에스지 경영이라든지 우리 또 지구가 지금 처하고 있는 그런 기후변화, 탄소 저감, 어, 미세먼지 이런 것들과 다 맞물려 가면서 어, 정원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면서 이것들이 이제 문화와 같이 결합을 하게 되는 것들입니다. 학생들이 굉장히 요즘 인터넷으로 많이 주말마다 검색하는 키워드 중에 하나가 식물원 카페 아니면 정원 카페 이런 것들 많이 검색하고 있으실 텐데요. 그런 것들과 같이 결합을 하면서 그 상업 공간들이 저렇게 문화와 접하면서 어, 오히려 큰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노령화 시대입니다. 어, 노령화 시대에서 노령화 시대뿐만 아니라 노령화이면서 일 인 가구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누구나 정원을 좋아하고 집에 정원이 있고 그것들을 잘 가꾸면 좋다는 걸 알지만 보통은 우리의 주거 형태가 집에 정원을 갖는 구조가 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특히 이제 노인 세대들은 혼자 뭘 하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이런 커뮤니티가 굉장히 중요한 관점이 될 것이고요. 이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 정원을 매개로 하여서 사람들이 모이고 만나고 그다음에 도시재생 같은, 어, 실질적인, 어, 공간을 개선하는 데에 정원이 굉장히 효과적이더라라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음, 정원이라는 얘기가 지금 나왔던 화두는 아니거든요. 정원이라는 거 계속 있어 왔었고 그 이전에 우리 녹지를 만드는, 어, 그런 공원이 계속 있어 왔습니다. 근데 굳이 이 시기에 우리가 정원이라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이것들이 왜일까요? 그것들은, 어, 사람들이 참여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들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 소득의 수준도 높아졌고 시간도 많아지고 그다음에 건강에 대한 얘기들 이런 것들, 그다음에 노인 세대들 아까 말씀드렸던 일 인 가구들이 많아지면서 이런 정원을 보고 즐기고 여기에 참여하고 나누고 싶어하는 욕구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들인 거죠. 그래서 예전에는 여행을 가더라도 아주 급하게 갔던 여행에서 정원에서 천천히 보면서 어머 이거 무슨 꽃이야? 너무 예쁘네 그러면서 그것들을 보고 싶어하고 저렇게 천천히 쉬면서 여행하고 싶어하는 경향들이 많아지면서 지금 이 참여의 시대에 이 정원의 가치들이 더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우리는 치유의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힐링을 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장면은, 어, 사회적 약자인 발달장애인들이 자기네들이 직접 만든, 어, 정원에서 정원 요가를 하면서 정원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이런 사회적인 약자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식물을 매개로 하여서 그 식물이 주는, 어, 가꾸면서 얻는 그런 우울감을 해소한다든지 아니면 면역력을 증가한다든지 하는 어, 이런 식물 치유에 대한 것들을 사람들이 이제 관점, 관심을 가지게 되었었는데요. 어, 그 이전에도 우리 치유, 식물을 통해서 하는 치유들은 많이 있어 왔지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멀리 있으면 이것들이 소용이 없어요. 저희 가까이에 생활권 내에서 만들어내는 이런 치유 공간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들이 이제 식물을 매개로 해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들이 더 의미를 갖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치유를 통해서 저희 우리 정원 복지까지 이룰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시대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시대의 정원의 가치는 어떻게 될 것인지 여러분도 굉장히 궁금하시죠? 어, 저도 이제 이 분야에 있으면서 정원의 가치를 더 높일 수 있는 어, 부분으로 저는 열심히 여기서 또 공부 그리고 연구, 교육할 것이고요. 여러분들도 이 정원의 가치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 갖고 보여, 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